얘는 고자입니다. 수술이 보시면 없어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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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제라늄의 번식, 제라늄의 파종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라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라늄의 번식을 삽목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닌 파종을 통해서 어떻게 하느냐, 씨앗을 통해서 어떻게 자라게까지 만드느냐, 씨앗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런 것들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두 가지 제라늄 종류는, 하나는 요크플로리스트, 아주 귀엽죠? 얘는 삽목을 한 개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거서스모르모르마르타라는 제라늄입니다. 아주 예쁘죠? 아주 꽃잎이 분홍색이 그라데이션이 싹 된 느낌이 나가지고 정말 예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번식을 통해서 씨앗을 만드느냐, 제라늄이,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일단 이 꽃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쪽에 가운데 쪽에는 제가 핀셋으로 설명을 할게요. 이 가운데 쪽에 분홍색으로 좀 이렇게 손가락 모양처럼 퍼진 거 보이시죠? 이게 암술이고요. 그리고 이 주변에 빨갛게 점처럼 찍혀 있는 것들이 수술입니다. 이 친구들은 제가 가정에서 기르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자연적인 그런 번식이 불가능하죠. 자연적으로 번식한다는 건 스스로 번식한다는 거니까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일단 자연에서도 다른 곤충의 힘을 빌려서 이제 번식을 하고 종자를 퍼뜨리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쨌든 자, 보시면 여기 지금 아주 꽃들이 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암술과 수술들이 잘 발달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보시면 보이시죠? 여기 가운데 분홍색으로 흰색 분홍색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다섯 가닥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암술 같은 거 볼 수가 있고, 그리고 가장자리 부분으로 또 빨갛게 점처럼 보이는 수술들이 올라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번식을 어떻게 하느냐, 암술의 모양도 좀 중요합니다. 잘 퍼지고 많이 구부러지지 않은, 너무 많이 막 노화가 됐다 그래야 되나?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은, 생식이 가능할 정도로, 번식이 가능할 정도로, 수분이 가능할 정도로 성숙한 암술에다가 이 수술을 뗍니다. 떼서 이렇게 이렇게 문질문질 해줍니다. 아이고, 없어졌다. 수술 많아요. 수술 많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문질문질 문질문질 해줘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꽃가루라고 하죠. 꽃가루가 암술에 묻는 거거든요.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괜찮은 꽃을 찾아서, 얘가 좀 괜찮은 것 같네. 이쪽 이 꽃으로 하겠습니다. 이 꽃에 이 수술을 한번 떼서 이렇게 이렇게 묻혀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암술에다가 하나 더 떼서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고, 얘도 이렇게 묻혀주고, 얘도 묻혀주고, 아이고 떨어졌다. 얘도 붙여주고, 얘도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100% 확률로 수분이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꽃이 한두 송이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씨앗을 당연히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반 정도는 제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해봤을 때. 자, 이렇게 일단은 수분을 시키는 과정이 되고, 또 이 개체를 준비한 이유가 또 있죠. 왜 두 개체를 준비했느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얘는 고자입니다. 수술이 보시면 없어요. 암술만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얘도 보시면 마찬가지고요. 그죠? 얘 같은 경우는 수분을 자체적으로는 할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른 제라늄의 수술에서 수술을 이제 떼서 수분을 시킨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교잡을 하고 교배를 하기도 하는데, 그럼 또 새로운 종이 탄생을 하거든요. 이렇게 수술이 없는 경우도 있고 부족한 경우도 있고 약간 돌연변이처럼 그렇게 된 경우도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씨앗을 통한 파종이 불가능한 친구들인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핀셋을 들고 있는데 이 핀셋으로 수술을 떼서 암술 쪽에 문질문질 해주시면 쉽게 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수분이 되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지는 꽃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이게 이제 씨앗이 나오는 이 씨방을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약간 발음이 좀 그런데 씨방. 이제 보시면 이게 아까 암술이 한 5가닥 정도로 펼쳐졌잖아요. 그래서 씨앗이 5개 정도가 생겨요. 근데 쭉정이 씨앗도 있고 알맹이가 없는, 그리고 진짜 씨앗이 제대로 박혀있는 알맹이가 있는 씨앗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100% 수분이 되고 씨앗이 100% 다 생긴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는 이유가 그거고요. 그쵸? 얘도 바람에 날려서 다른 땅으로 이제 내려가서 그쪽에서 이제 성장을 하는 그런 개체이기 때문에, 이런 개체를 딱 보고 여기 보시면, 아이고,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게 씨앗이 이제 생긴 거거든요. 지금 연글고 있는 거고, 이게 연글다 보면은 5가닥, 아까 4개, 5개 정도라고 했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예찌미소, 우리 국산 제라늄인 예찌미소의 씨앗을 이렇게 떼놓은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솜털 같은 게 있죠. 이게 민들레 씨앗처럼 이런 솜털들이 발달을 해서 자연적으로는 바람에 날려서 다른 땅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래서 딱 그 다른 땅에 딱 내려앉아서 거기서 이제 피어나는 겁니다. 성숙하게 되면은 이런 것들이 한 네다섯 개가 이제 떨어져 나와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딱 일어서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떼서 이렇게 저는 보관을 해놓고 있습니다. 파종을 하기 위해서. 바로 씨앗을 떼서 파종을 하는 게 제라늄이 자라날 확률이 크다고는 하는데 저는 일단 보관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것뿐만 아니고 잠시만요. 여기 보시면 골든 애니버서리의 씨앗도 있고요. 그리고 더 만추라는 국산 제라늄의 씨앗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골든 애니버서리 수술과 예거서스모르모르마르타의 암술 같이 교잡을 한 거죠. 이건 이제 어떤 꽃이 피어나는 제라늄이 나올지 모르는 겁니다. 정말 기대가 되겠죠. 그리고 오덴시의 틴토마라라는 제라늄의 씨앗도 있고, 그 다음에 아사르 나르티르 보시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랑은, 이건 한국 제라늄이죠. 그리고 얘도 아랑은이고요. 여기. 그리고 얘는 예거서스모르모르마르타 마지막입니다. 한국 제라늄은 원래 제라늄이 유럽 제라늄 그쪽에서부터 유래를 했기 때문에 유럽 제라늄 여러 개를 섞어서 한국 분들이 본인이 원하는 이름을 붙여서 이렇게 교잡을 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뭐 제가 쇼츠로도 올린 둥글둥글 미소, 예찌 미소, 뭐 송사랑, 송활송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식물을 교잡하시는 분들이 이제 만들어서 한국 제라늄으로서 이름이 알려진 그런 제라늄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교잡을 통해서 한번 제 이름이나 아니면 다른 제가 붙이고 싶은 이름을 지어서 한번 제라늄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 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꽃이 피는 식물이 화초가 씨앗을 만들기 위해서는 그 수술과 암술이 만나서 수술에 있는 꽃가루가 암술에 닿아서 그렇게 돼서 수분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야 씨방이 형성이 되고 거기서 이제 씨가 연글어서 새 개체로 태어날 수가 있는 그런 씨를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거기서 식물이 성장을 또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우선은 제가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이해가 충분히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꽃이 어떻게 씨앗을 만드는지는 다들 알고 계실 테니까요. 오늘은 제라늄의 씨앗을 어떻게 만들고 파종을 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나중에 씨앗에서 어떻게 잎이 나고 그 씨앗을 통해서 어떻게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지 이런 것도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큰 힘, 큰 힘.
그리고 항상 영상 봐주시는 분들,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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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뿅.